애들이 여행 갔다 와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다 잤는데 이제 애들이 배고파. 화가 났어. 우리 오두 완전 화났죠? 뭐 크리스토퍼는 그만 자고 요리하자, 요리. 지금 새벽 네 시인데 아침을 차려야 돼요. 아침 식사 차리기. 아, 여기 밥이 아직 있네. 그럼 배고픈 애들은 이거 먹으면 되겠다. 어, 다 먹고 있네, 알아서. <laughs> 아주 잘 먹네, 잘 먹어. 아주. 어, 얘네 일남이랑 삼식이 너무 이쁘게 자는 것 봐요. <laughs> 왜 이렇게 얌전하지, 둘이? 일남이가 원래 처음에는 되게 좀 천방지축 말괄량이 진짜 막 인형집도 다 때려 부시고 진짜 얘가 성질도 좀 더럽고 그랬거든요. 근데 뭔가 동생이 다섯 명이나 생기니까 조금 점잖아진 것 같기도 해. 그리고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드디어 <laughs> 우리 초딩이 되는 날이에요. 일남이, 이남이가. 그리고 연달아서 이제 애들 다 초딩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설렙니다. <laughs> 드디어 이 아이들이 이제 초딩이 되는 거예요. 좀 우리 이남이 완전 상태가 대박이야. 이남이 일단 밥부터 먹을래? 밥 먹고 이제 엄마가 목욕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씻겨줄게. 밥 먹고 나면. 약간 보니까 우리 일남이랑 육두랑 좀 잘 놀고 이렇게 오두랑 삼식, 사식이랑 좀 잘 놀고 이남이랑 삼식이는 약간 개인 플레이 같아. <laughs> 둘이 뭐 이렇게 할 얘기가 많을까? <laughs> 뭐가 이렇게 좋아? 아, 진짜 신나게 얘기하고 있고요. 애들이 다들 신났어 완전 지금. 육두 밥 먹고 화장실 써야겠다. 와, 이남이 또 혼자서 화장실 쓰는 것 봐. <laughs> 그러면은 우리 아이들 생일 파티를 좀 열어줘야 되잖아요. 음, 마당에서 생일 파티 할까? 비가 온다네? 지금 생일 파티를 연달아 삼 일 해야 되거든요. 아주 바쁠 것 같아요, 또. 아, 우리 삼식이 혼자 책 읽는 것 봐. 어, 책 읽는 거 맞나? <laughs> 물고 있는데? 어, 우리 오두는 형아랑 열심히 얘기하다가 이제 배고파졌나 봐요. 아, 오두야, 뭐해? <laughs> 와, 재밌어 보인다. 와. 너 설마 이거 지금 변기통 이렇게 헤집으러 가는 건 아니지? 변기통 생각하는 거? 아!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변기통 생각하더니만, 아, 더러워졌어요, 얘. 진짜 오늘 무슨 애들 하루 종일 목욕만 시키게 생겼네. 어, 여긴 또 왜 이래? 어, 이나. <laughs> 재밌어 보인다, 이나마. 오. 재밌어 보이죠? <laughs> 진짜 난장판이다, 난장판. 이거는 진짜 누가 치울 건데. 우리 오드는 이렇게 목욕할 때면 말미잘이 된답니다. <laughs> 핑크 말미잘. 그러면, 음, 우리 일남이랑 이남이의 생일 파티를 한번 준비해볼까요? 비가 오니까 밖에서 하긴 좀 힘들 것 같고 여기 부엌을 조금 꾸며줘 봅시다.
그냥 집에서 하는 생일 파티니까 이 정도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해주고, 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생일 파티장 완성됐고요. 그러면은 자, 케이크를 만들어 봅시다. 어우, 이거 왜 이래? 생일 파티를 열 수가 있나? 어, 생일 파티 만들어야겠어요. 육남매 하우스에서 하면 됩니다. 어, 근데 잠깐만. <laughs> 이거 파티 복장인가요? 이거 설마? 크리스 파티 복장 무슨 일이야? 애들이 파티 복장 입었더니 다들 좀 이상해졌어. <laughs> 얘는 또 왜 이래 옷이. <laughs> 어, 이분 우리 <laughs> 그때 돌봐주셨던 분 파티 복장인가 봐요. <laughs> 그러면 우리 크리스토퍼는 케이크를 만들자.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서 무슨 케이크 만들까? 좀 예쁜 케이크 만들고 싶은데. 좀비 케이크? 딸기 케이크 만들까? 딸기 케이크? 이거 만들자. 아니 애들 옷 상태. <laughs> 삼식이 옷 상태 봐요. 어? 케이크 상태가 왜 이래? 아, 케이크 다시 만들자. 너무 어려웠나? 케이크 만드는 게? 케이크가 너무 그런데요? 그냥 이거 만들자. 이게 쉽겠다. 아니, 이 케이크가 완전 보세요. 보세요. 케이크 완전 구리구리하게 생겼어. 품질도 낮음이야. 이거는 이분 드리자. <laughs> 드릴 수 있나? 아, 없네. 이분 못 드리나요? 아, 아쉽게 됐어요. 아빠가 케이크를 망쳐가지고 금방 해줄게. 오, 이번 건 잘한 것 같아요. 어, 이거 굉장히 뛰어나고요, 지금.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두고, 이거를, 어, 생일초 꽂기. 생일초 꽂았고요. 이거를 이제 촛불 끄, 끄도록 도와주기를 우리 일남이부터 해줄게요. 자, 일남이 촛불 끕시다. 어, 근데 나 뭔가 떨려. 어, 나 왜 이렇게 떨리지? <laughs> 어, 온다, 온다. 일남이 온다.
Orky Shooks.
오호!
Kupu Borkna. Kubeba.
어, 일남이 이제 잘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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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 지금 민첩성이 두 개고 사고, 창의력이 두 개거든요. 그러면 야망을 민첩성이 두 개, 창의성이 두 개니까 근데 약간 우리 일남이는 이 천방지축 악동 느낌이 있어요. 이걸로 해줄게요. 지금 원래 유치함이었거든요? 원래는 특성이? 그러면 유치함이랑 좀 어울리는 유쾌함으로 할까? 아니면은 아까 창의력이 좋다 그랬잖아요. 이게 창의력이 크면 미술이거든요. 그러면 창의력이 좋으니까 미술도 하나 넣어주자. 예술 애호가를 해줄까? 이 뭐를 해줘야 되지? 그러면 창의성이 조금, 아, 이거 창의적 해주면 되겠다. <laughs> 뭘 고민하고 있었던 걸까? 창의적을 해줄게요. 그럼 이렇게 해서 창의력이랑 민첩성이 높아니까 이걸로 해줬고. 오! 대박! 잠깐만, 우리 그런데 우리 이남이도 지금 해줘야 되거든요? 일단 이거를 생일초로 꽂아주고. 어, 나 왜 이렇게 가슴이 두근두근두근거리지? <laughs> 어, 이거 별로 안, 얼마 안 남았어. 잠깐만, 우리 이남이도 해줘야 돼요. 어, 온다, 온다. 주인공 온다. 우와! 와, 이남이도 민첩성이랑 사고력이네? 그러면은 이남이를 창의력을, 이남이는 이걸 해주자, 그러면. 아까 일남이를 이 민첩성을 해줬으니까 창의력 해주고, 독립적이었거든요, 원래. 근데 이게 진짜 이남이랑, 진짜 이남이가 진짜 독립적으로 컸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저거를 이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좀 독립적인 거를 이어갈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뭔가 없네요. <laughs> 제가 봤던 이남이는 되게 혼자서도 뭔가 잘하고 당차고 좀 자신만만하면 해야겠다. 애가 조금 당찬 느낌이 있어요. 혼자서도 되게 그 거침없고. 애들 이제 초등학교도 가야 돼. 일단 애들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좀 수정을 해줄게요. 자, 이제 이 친구가 우리 일남이에요. 약간 머리가 그 꼬불꼬불하고 묶여있던 스타일을 조금 유지를 시켜줬고. 근데 왜 이렇게 슬프지? 아, 인형집이 부서져서. 근데 이거 약간 그거다. 약간 처음에 일남이 처음 나올 때도 자기가 인형집 부숴놓고 울지 않았나? 어, 이남이, 이게 이남이에요. 이남이 그 꼬불꼬불 엄청 컸던 그 머리를 조금 비슷하게 가져가는 느낌으로. 어디 갔어? 이남이 어릴 때 그런 느낌이랑 뭔가 비슷한 것 같아. 그렇게 이제 초딩들이 생겼고, 자, 애들 이제 침대도 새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얘네 이제 초딩이어가지고. 어, <laughs> 네네 봐. 둘 이러고 있는 것 봐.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에? 둘이 서로 사이 안 좋아졌어. 아, 어, 케이크를 먹어버렸어. 우리 생일 파티 계속 해야 되는데. 야, 이럴 수가. 아하, 케이크 그러면 또 만들어야겠네요. 왜냐면 내일 또 생일이 있거든요, 우리가. 내일은 삼식이랑 사식이 생일이어가지고. 아, 근데 이제 이 귀여운 삼식이랑 사식이가 초등학생이 돼야 돼요. 지금 너무 귀여운데. 아, 뭔가 아쉽다. 이게 점점 애들이 커가는 게 조금 뭔가 기분이 싱숭생숭하긴 하네요. 지금 애기라서 너무 솔직히 뭐 관리하기 어렵고 하긴 하지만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오도 육도 어떻게 딱 둘둘씩 자지? 오도 육, 오도 육도, 삼식이 사식이. 와, 우리 애기가 언제 이렇게 커가지고 일남이가 혼자 설거지도 해요. 어쩜 좋아.
<laughs> 진짜 애들이 큰다 커. 쑥쑥 큰다 아주. 우리 사식이는 지금 혼자 밥 먹고 있어요. 아주 냄새가 납니다 지금. 아니 아직도 이렇게 애긴데 내일 갑자기 초등학생이 된다고? <laughs> 어, 아직 이렇게 천진난만한 애긴데. 어, 뭐야 둘이. <laughs> 뭐 냄새나는데. <laughs> 여기 냄새가 누가 나냐면 여기 우리 삼식이가 지금 냄새가 풀풀 나거든요. 우리 천사 같은 삼식이는 자기가 이렇게 더럽지만 잠만 자고 있어. 불평 불만이 없어요 우리 삼식이는. 내가 어른이 되면 닌자가 되고 싶어요. 지금은 뭘 준비해야 돼요? <laughs> 일남이가 닌자가 꿈이래요 지금. 그러면 일단 아마 숨는 연습을 시작해야죠. 닌자가 되려면. 오, 책임감 지수는 왜 하락하는 거예요? <laughs> 왜 내가 뭐 했는데? <laughs> 지금 목욕시켜달라고 하러 가고 있어. 응, 목욕 좀 시켜주세요. <laughs> 신났어 신났어. 오늘은 삼식이와 사식이의 헉! 뭐야 잠깐만. 우리 일남이랑 이남이 학교 가야 돼요? 대박. 어, 학교 가기엔 지금 너무 애들이 상태가 안 좋은데? 일단 그럼 빨리 잠이라도 자자. 일남아. 그러면은 우리 야외에다가 한번 놔봅시다. 생일 파티장을. 이게 내일도 날씨가 좋다고 그러니까 야외에다가 생일 파티장을 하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근데 뭔가 일남이, 이남이 생일 파티 때보다 <laughs> 훨씬 좀 잘 꾸며주는 것 같아서 조금 미안하네요. 일남이, 이남이한테. 자, 이렇게 꾸며줬어요. 여기다가 케이크 넣고 이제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우리 사식이가 아주 <laughs> 난리 버거지를 피우고 있는데, 아, 근데 이거 너무 이쁘게 잘 꾸민 것 같아. 마음에 든다. 삼식이가 형아니까 삼식이 먼저 해야 되거든요. 삼식이 축하를 해줍시다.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잠깐만요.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잠깐만요. 잠깐만, 어떡하지? 안 돼! 삼식아! 아!
아, 왜 여기서 해요? 제가 뒤에 다 꾸며놨는데. <clears throat> 좋대, 그래도. 오, 뭐지? 저, 음, 창의력이랑 미쳐서 애들이 보통 다 창의력이랑 민첩성이 그거네. 그러면 그리고 다 똑같이 하는 건 좀 그러니까 이번엔 사교를 해볼까요? 왜냐면 우리 삼식이는 되게 천사였거든요. 그래서 이 뭔가 말 걸고 이렇게 하는 건 좀 잘 어울려요. 이 사교나비라는 특성이. 그리고 우리 삼식이는 천사여가지고 이 선량함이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삼식이 컸고요. 그러면 이제 뭐 사식이 또 잠들었네? 사식이도 생일 축하해줍시다. 어? 일남이는 학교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녀의 성적은 만족스럽지만 랭그랩 초등학교 선생님들은 그녀가 조금만 더 노력한다면 금세 성적이 오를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우리 일남이 첫 등교했는데 잘했나봐요. 이남이는? 어, 이남이도 다 그냥 애들 둘 다 괜찮게 했나봐. 그래도. 사식이 그래서 언제 와요? 어, 온다 온다 온다. 과연 이번엔 여기서 해줄지? 아, 이번에도 저기서 한다. <laughs> 아니, 제가 이렇게 예쁘게 꾸몄는데 왜 하필 저기서 하는 거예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이제 사식이도 초등학생이 됩니다. 그럼 우리 사식이도 사교 나비를 해줄게요. 사식이 유일하게 사교가 지금 이 레벨인 친구거든요. 성격은 뭐로 할까? 원래 호기심이 많은 친구였어요, 우리. 아, 그러면 사교 나비 말고 호기심이 많으니까 사고력을 해주자. 원래 호기심이 가장 많은 친구였어서 사고력으로 해줬습니다. 그리고, 음, 호기심이 많은 거랑 이어갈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약간 이 호기심이 많으니까 약간 책 같은 거 좋아하잖아요. 약간 그런 애들 있잖아요. 초등학교 때 보면 책벌레 해주자, 책벌레. 자, 보면은 우리 이 친구가 삼식이에요. 와, 너무 잘 컸죠, 진짜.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잘 컸어. 그리고 그 바가지 머리였는데 원래 우리 삼식이가 바가지 머리 헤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해줬는데 이 머리를 해줬는데 너무 잘생긴 거예요, 진짜. 그리고 여기 우리 사식이. 아이고, 울지마 사식아. 우리 사식이도 잘생겼어요. 우리 집 친구들이 다들 미모가 아주 뛰어나. 근데 애들 우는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아, 사식아, 거기 좀 들어봐. 사식이도 너무 잘생겼죠? 아니, 애들이 진짜 너무 잘 컸어. 아주 미모가 너무 뛰어나요. 음, 아주. 아니, 육두는 왜 여기 갇혀있지? 육두 갇혀있어서 울어요. 와, 삼식아! 삼식아, 잠깐만! 너 이런 애 아니었잖아. 삼식아, 너 천사였잖아.
이럴 수가. <laughs> 뭐 삼식이 이런 애 아닌데. 진짜 우리 두 명 남았어, 우리 막냉이들. 아, 너무 <laughs> 귀엽다.
Uh, yeah.
이제 내일이면 우리 막냉이들도 초등학생이 되거든요.
<laughs>
<laughs> 아니, 이제 애들이 다 케이크 먹으러, 저, 저 더 맛있는 케이크 먹으러 가는데 <laughs> 우리 삼식이만 냉장고에 있던 그 크리스토퍼가 망친 케이크 먹고 있어. <laughs> 왜 이거 먹어, 너 혼자. 어, 일남이가 <laughs> 알몸으로 시험을 보는 악몽을 꿨다고요? <laughs> 진짜 끔찍하다. 그런 악몽을 꾸냐? 음, 얘네 안아주는 것 봐.
Arbini!
아, 귀여워. <laughs> 혼자 여기서 책 읽고 있어.
Marcio.
<laughs> 아, 나 모두 진짜 귀여워 죽겠네. <laughs> 뭐 어디서 말소리가 막 들리길래 봤더니 여기서 혼자 책 읽고 있었어. 아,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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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지마. 깨우지마, 깨우지마, 깨우지마.
Huh?
아니, 근데 이 삼식이 얼굴에 이렇게 처음에 약간 일남이도 그렇거든요?
Bahana Trop. Shirshaker Bao.
이렇게 약간 메기 수염 마냥 얼굴이 이렇게 돼.
Noom Ermoy Grom.
저 입술 위에.
Waya Nurchi.
<laughs> 왜 그럴까요? 아, 잘생기긴 했는데 저 그늘진 건가?
Glenna.
저 메기 수염 같은 거.
Aflin Whip.
<laughs> 저거 너무 거슬려요.
Zorm.
애가 지금 웃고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정색하고 있으면 약간 좀 수염같이 있답니다. 여기 봐봐, 봐봐. 약간 메기 수염 같죠? 지금 우리 삼식이는 지금 이 새벽 여섯 시 이십 분에 일어나서 지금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처음으로 보여주는 모습이죠. 우리 육남매 하우스에서 숙제하는 모습. 그리고 우리 사식이도 일어나서 지금 아침 먹고 아마 숙제할 것 같아요. 사식이도. 네, 봐봐요. 일남이도 저렇게 메기 같은 수염이 있어요. 이거 보여요. 왜 그러지?
Steve Yodi Blera.
봐봐, 약간 약간. 왜 저럴까? 일남이랑 삼식이만 약간, 아, 사식이도 약간 있긴 한데 사식이는 피부가 까매서 그렇게 티는 안 나는데 삼식이랑 일남이 피부가 하얘가지고 좀 티가 나요.
Tiva Bazoo. Zaro Rena.
삼식아, 아, 잠깐만. 사, 우리, 잠깐만, 우리 삼식이가 숙제를 하고서 안 가져갔어. 사식이가 빨리 학교 가자. 아니, 삼식이는 이거 하고 안 가져갔어. 그럼 우리 일남이는 친구 좀 사귀어보고, 누가 사귀어나비였지? 아, 우리 삼식이도 사귀어나비니까 친구를 한번 사귀어보자. 그리고 우리 사식이는 약간 공부하는 거 좋아하나? <laughs> 약간 영재 이런 애예요. 그래가지고 호기심이 많은 친구였어가지고 약간 열심히 공부를 해봅시다. 그리고 우리 이남이는 그냥 혼자서 그냥 평범하게 할 것 같아요. 이남이 성격에. 잠깐만, 삼식이가 <laughs> 식당에서 음식을 던지는 싸움을 시작하는 바람에 다른 학생들까지 합세했어요. 우리는 아직도 다 치우지도 못해 진땀을 흘리고 있어요? <gasps> 어, 우리 삼식이가 아기 때는 진짜 천사였는데. 그래요. 크면서 또 이렇게 성격이 바뀔 수 있죠. 그래도 사실 저는 제 성격엔 <laughs> 타고난 리더군요. 해주고 싶거든요. 어떻게 할까? 그 애에게 치우게, 치우라고 하세요거나 타고난 리더군요로 하고 싶은데 오늘 첫 등교한 거잖아요. 첫 등교했는데 바로 그런 걸 했다는 거는 우리 삼식이도 아마 이제 심상치 않은 친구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타고난 리더군요를 해주겠어요. 첫 등교 날부터 저렇게 하는 거 쉽지 않아요. 첫 등교, 첫 등교 날부터 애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이렇게 음식 던지는 거를 하는 거는 엄청난 친구거든요. 타고난 리더군요. 어? 친구의 생일? 모두가 사식은? 사식이나 초대받지 못한 생일 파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gasps> 파티 주인공은 그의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너무합니다. 그는 친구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넘어가야 할까요? 아, 지금 근데 오늘 첫 등교인데 무슨 친구들이 어딨어요. 그냥 물어보자. 어? 너네 다 친한 친구야? 이러면서 물어보는 거죠. 어, 너네 다 친하구나. 나도 오늘 첫 등교했는데 나랑도 친하게 지내자. 이러면서 친구에게 물어봅시다. 이런, 알고 보니 파티는 사식의 친구 파티가 아니라 티비 프로그램에 나오는 파티였습니다. 아, 아, 잘했네. 바보가 된 기분이 들었지만 친구에게 물어보길 잘했다고 생각했대요. 잘했네요. 물어보길 잘했네요. 역시 그냥 담아두면 안 돼요. 아, 이제 우리 집에 막냉이들만 남았어요. 지금 막냉이들 밥 먹고 있고. 아, 어떡해. 진짜 집이 시끌시끌 애들 웃-, 울음소리로 가득했었는데 이제 두 명밖에 없어.